자, 최근 정신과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그 예민함 테스트 28가지라고 해서 인터넷에 올라온 내용 중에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공은 전홍진 성균관대 삼성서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님이 만들어놓은 이 예민함 테스트 문항이고, 이 28가지 중에서 7개 이상이 해당이 되시면은 예민한 편에 속한다고 하는데, 몇 개 정도 항목이 해당이 되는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배우자가 한 사소한 말에도 쉽게 화가 난다. 두 번째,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답답하다. 세 번째, 층간소음에 민감하다. 근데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층간소음 큰지 적은지 좀 진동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인지 그런 거에 좀 달라질 수 있다고 보는데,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좀 민감한 편입니다. 네 번째, 밤에 잠이 오지 않아 다음날 힘들어할 때가 많다. 저는 많지는 않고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가끔. 다섯 번째, 끔찍한 영화나 TV를 보지 못한다. 여섯 번째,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눈물을 흘린다. 일곱 번째, 다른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지 항상 걱정한다. 여덟 번째, 다른 사람들에게 싫은 소리를 못한다. 아홉 번째, 먼 미래의 일까지 미리 걱정한다. 사람이 보통 이 생기지도 않은 일로 걱정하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걱정, 미래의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열 번째, 큰 병이 있지 않을까 불안해한다. 열한 번째, 사람들에게 소심하다는 얘기를 자주 듣는다. 열두 번째, 문단속 지갑이 제대로 있는지는 여러 번 확인한다. 열세 번째, 운전할 때 사고가 나지 않을까 지나치게 걱정한다. 열네 번째, 항상 긴장 속에 사는 것 같다. 열다섯 번째, 중요한 일을 앞두고 설사나 변비에 시달린다. 열여섯 번째, 밤에 무서워서 TV를 틀거나 불을 켜고 잔다. 열일곱 번째, 사람들과 눈을 잘 맞추지 못한다. 열여덟 번째, 긴장하면 호흡이 잘 되지 않을 때가 많다. 네. 열아홉 번째, 감정 기복이 심하다. 스무 번째, 쉽게 죽고 싶은 생각이 든다. 스물한 번째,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된다. 스물두 번째, 여러 사람 앞에 서는 것을 피한다. 스물세 번째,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상황을 견디지 못한다.
24번째, 시험 발표에서 늘 평소보다 실수를 많이 한다. 25번째, 권위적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하다. 26번째, 약을 먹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 없다. 27번째, 가족이 늦게 들어오면 사고가 난 것 같아 불안하다. 28번째, 배우자가 바람을 피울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저는 이 중에 해당되는 게 한 2개에서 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서 나는 막 크게 예민한 것 같지 않은데요. 여러분들은 몇 개 정도 항목이 해당되시나요? 댓글로 한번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참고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저희가 협찬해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취업에 도움이 되고 있는 90개 이상 되는 자격증 강좌 교육 컨텐츠를 저희가 무료 수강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인기가 많은 게 심리상담 쪽 분야를 많이 들으시는 것 같아요. 네, 노인 심리, 아동 유아, 청소년 심리 관련된 것도 있고, 아무튼 90개 이상 강좌들이 있다 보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설명글 안에 협찬에 나와져 있는 링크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추가로 내일배움카드 있으신 분들 민간자격증 수강 이벤트도 같이 참여하셔갖고 이 푸짐한 선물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셔갖고 블로그 링크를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